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유혹을 이긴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십일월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품성은 절제입니다. 자기 관리, 자기 조절, 자기 몸을 쳐 복종하게 하는 것입니다. 어, 절제는 열매를 위한 품성입니다. 절제 훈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많이 맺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어, 실천사항입니다. 충동적으로 행동하지 않는다. 욕망을 권리로 여기지 않는다. 스스로 제한을 둔다. 화가 나면 뭔가 잘못된 신호로 안다. 의에 복종한다. 금식한다. 자기를 훈련한다. 그리고 오늘부터 삼 일간 유혹을 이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훈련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살다 보면 분명히 시험들 만큼 어려운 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첫째, 어, 시험이 왔네? 어, 그러고는 좀 담담하게 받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원래 시험하는 자이고 넘어뜨리는 자이지 않습니까? 마귀가 자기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그냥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시험이니 내가 감당할 수 있다. 이런 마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아니하시면 마귀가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를 시험할 수가 없죠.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가신 것을 보게 됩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시험을 허락하신다라고 하셨죠. 그리고 감당할 만한 시험만 허락하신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께서 내 믿음을 이렇게까지 인정해 주시나 라는 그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이 시험을 더 잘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허락하시는데 딱 시험에 넘어갈 만한 그런 시험들을 허락하시죠. 오늘 본문 이 절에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마귀가 예수님의 약점을 정확하게 알고 시험을 해오죠. 어, 요셉을 시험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주인이 동침을 요구합니다. 아마 거절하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때마침 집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다윗을 시험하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울의 모든 군대가 다 잠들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왜 이런 시험들을 허락하실까? 모든 상황, 이것까지도 하나님께서 간섭하고 계신다 라는 것을 네가 인정하느냐? 요셉의 마음을, 다윗의 마음을 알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어쩌면 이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겠죠. 사울과의 관계가 왜 비틀어졌지? 누가 중상모략했나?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허락하셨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고백이 우선되어져야 합니다. 기억합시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결코 그 어떤 것도 우연히 일어나지 않습니다. 낮추신다면 낮추시는 분의 뜻이 있죠. 신명기 팔 장 이 절 말씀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니라 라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 십육 절에 보면 우리에게 이 시험을 허락하시는 분명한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이처럼 좋으신 분이십니다. 마침내 우리에게 더 좋은 복을 주시려고 이 시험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시험 받을 때에 걱정하지 맙시다. 염려하지 맙시다. 감당할 만한 시험 당함 허락하시고 시험 당할 쯤에는 또 피할 길까지 허락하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오직 하나에만 집중합시다. 어떻게 해야지만이 내가 멋지게 이겨낼 수 있을까? 고난이도의 연기를 펼치는 선수들, 이게 어려운데 라고 생각 안 합니다. 그만큼 훈련을 열심히 했고 내가 잘 할 수 있을 거야, 이런 마음으로 시합에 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귀의 시험, 유혹, 어떻게 내가 멋지게 이겨낼까, 이런 마음만 가집시다. 멋쟁이들은 날씨나 기온에 상관하지 않죠. 더울 때는 더울 때에 맞게끔 그렇게 옷을 입고 나갑니다. 추울 때는 아주 매섭게 추워야지만이 제대로 멋을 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귀의 시험이 매서울 때에 제대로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겠다라는 그런 다부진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마귀의 시험, 정확하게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험이죠. 예수님은 어떻게 이기셨느냐? 방법은 말씀밖에 없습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멋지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삼 절에 마귀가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해라 라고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라고 이렇게 답변을 하셨죠. 육 절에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라고 말씀하실 때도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내게 절해라 라고 그렇게 시험할 때도 십 절에 보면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시지만은 마귀의 시험을 이기실 때에 항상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던 것을 봅니다.
시험에 이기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유혹을 이기는 방법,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순간순간 필요한 말씀을 주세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멋지게 이기려고 하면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알고 그 부분에 전문가라 할지라도 내 생각, 내 생각 하다가는 반드시 넘어지게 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아무리 메마른 곳이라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만족해 하신다. 우리의 뼈를 견고하게 하신다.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다. 말씀을 따라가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은 물된 동산 같을 것입니다. 시험 받을 때에 딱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에 어, 그때 잘하셔야 되는 거예요. 유혹을 이기셔야 됩니다. 어, 결코 내 본능, 내 생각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절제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됩니다. 이런 생각을 꼭 가지십시오. 첫째, 하나님께서 이 시험을 허락하셨다. 둘째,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면 좋은 것을 예비하셨다. 셋째, 내가 이 유혹을 이기고 시험에 합격하면 더 좋은 것들이 내게 예비되어져 있다. 십일 절에 보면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들었다라고 말씀하시죠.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 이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니라. 궁극적으로 예수님이 영광 가운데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 우리 역시 즐거워하고 기뻐하시기 위해, 하기 위해서 이 모든 일들을 허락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유혹을 멋지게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